오늘도 남산으로 고! 와, 날씨. 아이고야. 이렇게 해가 뜨거울 때는 트레일 러닝입니다. 와, 날씨 뜨겁네요. 와, 이런 날 한강을 엄청 달렸었는데, 산이라서 지금 살았습니다. 아이고야, 보인다. 남산타워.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
와, 날씨 엄청나게 뜨겁네. 아, 야, 아, 내려왔습니다. 이제 남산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햇빛을 간신히 피해서 숲으로 또 들어왔습니다. 야, 아, 울퉁불퉁하니까 와, 다리가 지금 근육이 완전히 그냥 올라와요. 땡 펼쳤으면 지금 거의 죽었습니다. 저는 집으로 돌아가야 돼요 벌써. 남산은 저에게 엄청난 훈련 코스예요 진짜. 저번에 갔던 코스와는 다른 코스로 오늘 또 가보려고요. 저번에는 우측으로 내려갔거든요. 우측으로 해서 내려가서 올라가는데 오늘은 일로 그냥 올라가 버려야지. 남측 순환로 쪽으로 올라가 버려야지. 아닌가? 남산 둘레길 쪽으로 가버릴까? 행복한 고민이네. 절로? 이쪽으로 고. 거의 땀이 비 오듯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뭔가 길이 나왔는데, 와, 여기가 도로네. 와, 도로가 어느 정도 오르막길, 와, 산길로 대체했습니다. 이제 조금 숨도 안정이 됐으니까 다시 한번 달려 올라가 보겠습니다. 꾸!
그랬다면서 흉을 보더라고.
아, 따가. 어느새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성곽이 보이고 있어요. 무념무상. 버스 정류장. 뭐야. 버스 정류장 통과. 아, 공포의 오르막길이 남았어요. 공포의 오르막길. 어느새 다 왔네. 와, 다 왔어요. 와, 후, 와, 역시 너무 좋다.
와, 남산타운은 지금 외국입니다. 외국. 와, 거의 외국 사람이 더 많아요 지금. 내려갑니다. 와, 사람들이 그냥. 와, 다 내려왔어요 벌써. 벌써 다 내려왔습니다. 와, 올라가는 데는 거의 20분 넘게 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내려오는 데는 10분도 안 걸리네. 야, 제가 원래 오르막의 달인이었는데 바뀌었습니다. 내리막의 달인이 돼버렸어요. 다른 길로 또 가봅니다. 다른 길로. 원래는 저쪽 계단으로 내려가는데요, 오늘은 옆길로. 여기도 북측 순환로랑 연결돼 있대요. 지름길이네 여기. 바로 북측 순환로 바로 나와버리네. 그 밑에 남산 밑에는 지금 거의 축제인데요, 축제. 라이브로 뭐 부르고 있는데요, 밴드가. 외국이네, 완전 외국. 천천히 이렇게 올라갑니다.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이 또 나타나죠. 내리막길을 더 천천히 가야 돼. 7km 돌파. 와, 너무 멋있습니다. 다 왔다. 다 왔다. 여기서 물을 조금 보충하고
그냥 저 입창될 것 같은데?
바로 집으로. 이제 집으로 이제 또 가야죠. 아, 여기 어디야? 아, 순간적으로. 오늘은 산길이 아닌 또 다른 길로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길로 쭉 내려가면은 이제 동대입구역 나오거든요. 맞나? 장충체육관 있는데 거기 나오는데, 거기 지나서 평양면옥에서 평양냉면 지급 한 그릇 딱 때리면은 금상첨화인데 진짜. 테니스도 배우고 싶은데 한번 테니스도 한번 배워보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평양냉면을 멀리하고 와이프가 해주는 밥을 먹으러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후! 오, 오, 야, 심장이 지금, 좀에는 강아지한테 혼낼 뻔했어요. 야, 집으로 가자.
무슨 길이죠, 여기는? 여기도 안에도 뭐 산책로가 있는데요? 멋있는데, 여기. 아, 호텔이네, 여기. 신라 호텔이네요. 아, 역시 멋있구만. 아이고. 아, 잔디도 더워서 지금 샤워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잔디도. 와, 장충체육관. 아, 멋있다, 여기. 아, 10km 돌파. 다 내려왔습니다, 이제. 아, 오늘도 조금 새롭게 코스를 조금 바꿔서 달려봤는데요. 너무 신나게 달리고 왔습니다. 1시간 31분 타이머 종료. 남산 정말 다양한 루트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은 저의 훈련 코스입니다. 다들 좋은 각자만의 코스가 있죠? 예. 저는 남산이에요. 들어가서 이제 밥 먹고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울트라러너, 서브4 마라토너 Maydartagnan이었습니다. 고! 아, 평양냉면 제발요.
아,
드디어 왔습니다. 결혼 앨범이. 와, 멋있다. 오. 야, 우리 이거 최소로 한 건데, 그치?
응.
야, 오, 멋있다.
이것도 멋있다.
오, 이거 뭐야?
오, 이런 것도 선택했나?
오, 이런 것도 선택했네? 오, 야, 오, 멋있어.
아, 이때 추웠는데.
이때 수목은, 이때 진짜 추웠는데, 그치?
음,
야, 마지막을 혜선이 최소로, 이렇게 최소라는 게 최고 장땡이에요.
음, 음. 이제 앞으로 열일이.
나 계속 볼 거예요.
<laughs>
아, 라이트 잘해 여기. 시선이 틀려 있대. 난 카메라를 봤는데 어딜 본지. 여기 헬퍼 이모님 보는 거 아니야? 헬퍼 이모님 보고 있는 눈빛인데? 잘 먹겠습니다. 괜찮지 않아?
음.
응?
김치? 양파장아찌 먹을까?
괜찮아.